안녕하세요. SNP 미뇽쌤입니다. 오늘은 L무브 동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웨이브 베개 위에서 무릎 좌우로 움직이면서 허리 풀어주시고 같이 시작해볼게요. 다리 90도 위로 들어 올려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발바닥 내려놓고 무릎 좌우로 흔들흔들 하면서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세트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다리 한번 다시 들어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시 한번 발바닥 내려놓고 무릎 좌우로 흔들흔들 해볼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50개 연속으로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다리 들어 올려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천천히 무릎 가슴 쪽으로 쭉 끌어와서 엉덩이 좌우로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풀어줄게요. L무브 100개 수고하셨습니다.